안녕하세요. 생명존중, 생명사랑, 생명지킴이 유미테라피입니다. 오늘은 한창 성장하는 우리 아이들 성장판을 열어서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는 자석건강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척추 라인. 요새 청소년들은 척추 측만이 매우 많지요. 천사봉으로 꼬리뼈에서 경추 일 번까지 쭉쭉 올리면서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삼십 회 정도 비벼줍니다. 두 번째, 엉덩이뼈 라인인데요. 앞과 뒤에 엉덩이뼈 라인, 모서리죠. 여기를 십 회 이상 비벼주세요. 엉덩이뼈는 혈액을 만드는데, 어, 중요하죠. 열심히 관리해주세요. 세 번째, 관절뼈인데요. 우리 몸에 관절은 많이 있죠. 어깨, 팔꿈치, 손목, 발목, 고관절 등인데요. 관절은 자식을 보살피듯 평생 뼈를 키우고 보호하는 뼈의 엄마입니다. 특히 물렁뼈인 연골, 이것은 너무도 중요한데요. 관절뼈 사이사이를 비벼주시고 천사봉의 구슬로 꾹 눌러서 흔들어 주시면 자기 파동이 관절의 연골 부위 깊이 깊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효과적으로 성장판을 활성화시키죠. 자, 이제는 관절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인데요. 균형이 맞지 않는 어깨, 앞으로 굽어진 round shoulder, shoulder의 경우 양쪽 어깨 전체를 둥글게 둥글게 천사봉으로 비비다가 아, 통증이 오는 부위가 있다면 꾹 눌러서 흔들어 주세요. 상체 발달이 특히 늦다 싶은 아이들 열심히 어깨 관절을 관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팔꿈치인데요. 양쪽 팔꿈치는 어깨가 휘게 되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죠. 외반이나 내반이 생기게 되면 성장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 어머님들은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데요. 잘 살펴보시면 아이가 팔꿈치에 통증을 느끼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팔꿈치를 집중해서 이런 경우 많이 비벼주세요. 자, 손목인데요. 현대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부위죠. 학생들도 학습하면서 많이 사용합니다. 통증이 유발되는데 손목 통증을 우리가 아이티 질환이다 이렇게도 부른다고 하죠. 아이들이 통증을 호소하는 손목 부위, 이런 데는 성장판에 손상을 입게 되죠. 손목 전체를 비비다가 관절 사이를 눌러서 흔들어 주세요. 자, 다리 무릎이죠. 성장판 활성화의 가장 중요한 관절뼈, 네, 바로 무릎뼈입니다. 무릎은 다른 부위보다 보시는 것처럼 성장 속도가 빠르죠. 그래서 한창 자라는 아이들이 무릎이 아프다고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무릎에 가해지는 불균형한 압력, 이것이 무릎을 안과 밖으로 여러 형태로 다리를 틀어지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죠. 무릎의 슬개골, 그리고 모서리 부분과 뒤에 오금 골고루 비벼주세요. 또한 종아리와 허벅다리 근육도 함께 통증을 느끼는 곳을 비벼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발목인데요. 발목도 많이 틀어지죠. 특히 발이 성장하는 데 맞추어서 신발을 바꿔주지 않으면 이 발의 불균형이 많이 발생합니다. 발목이 틀어지게 되면 발목에 통증이 옵니다. 발목 관절 부위, 복숭아뼈 부위를 열심히 비벼주세요. 발 뒤꿈치에서 쭉 올라오는 아킬레스건, 여기도 비벼주십시오. 자, 발가락이죠. 우리 몸에서 가장 뼈가 많은 부위, 손가락, 발가락입니다. 자, 발가락이 짧은 단지증도 자주 눈에 띕니다. 지금 사진은 사지의 발가락 사이가 좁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면 성장에 지장이 오게 되죠. 성장판이 있는 발가락 뼈 사이사이, 발바닥과 발등 모두 천사봉으로 골고루 비벼주세요. 발 관리는 건강한 성장에 너무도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자녀의 발을 매일매일 천사봉으로 관리해주세요. 자, 고관절이죠. 보시는 것처럼 고관절 성장판을 관리하실 때는 가능한 누운 자세로 다리를 옆으로 꺾으십시오. 그러면은 관절을 확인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그 부위를, 관절 부위를 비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관절 부위를 천사봉으로 매일매일 비비고 눌러서 흔들어 주시면은 놀랍게도 성장판이 활성화되면서 자녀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턱관절과 얼굴 부위.
눈썹 끝에 관자놀이, 귀 바로 앞에 턱관절, 이런 부위도 불균형하게 되면 성장에 문제가 옵니다. 천사봉으로 살살 비비고 눌러서 흔들어 주세요. 특히 관자놀이 부위의 접형골에는 아래턱과 연결된 인대가 있는데요. 이 인대의 불균형은 치아의 부정교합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러면 성장의 저해 요인이 되죠. 이미 자녀에게 악관절 증상이 있다면 더 열심히 천사봉으로 관리하세요. 아이의 성장은 후천적인 요소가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고 하죠. 천사봉으로 비비면 뼈에서 압전기가 발생하여 뼈 온도를 올려줍니다. 나라의 보배, 또한 우리의 미래인 아이들 건강하게 자라도록 유미테라피 천사봉이 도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자석건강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